이 책의 제목은 창에찔린 예수 화살에 꽂힌 신부로 이해옥 신부 지음 가톨릭 출판사 발행입니다. 제1부 거룩한 내맡김 영성. 1. 하느님 신앙의 출발점. 2009년 12월 16일. 하느님 신앙이란 무엇인가? 신앙이란 말을 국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신불 등을 굳게 믿어 그 가르침을 지키고 그에 따르는 일이라고 적혀 있다. 신앙이란 그저 단순히 믿기만 하는 믿음과는 다르다. 믿음을 갖기는 그나마 쉬우나 신앙을 갖기는 어렵다. 하느님을 굳게 믿고 하느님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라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실 하느님을 믿는 사람은 많아도 하느님을 신앙하는 사람은 적다. 우리는 하느님을 신앙해야 한다. 믿을 신, 우러를 앙. 글자 그대로 하느님을 믿고 더 나아가 하느님을 우러러 사랑해야 한다. 앙모해야 한다. 하느님을 믿고 우러러 사랑하는 것이 바로 신앙이다. 하느님을 굳게 믿고 하느님과 사랑의 관계를 이루는 것이다. 하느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느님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느님을 모르면서 하느님을 사랑할 수는 없다. 우리 인간의 사랑 관계에 있어서도 그러하지 않은가? 상대방을 모르면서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는가? 하느님과의 관계에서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 하느님을 알아야 하며 동시에 나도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 그것도 아주 잘 알아야 한다. 그렇지 않고서는 하느님을 진실로 사랑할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 하느님을 다 알 수 있는가? 답은 다 알 수는 없다이다. 그러나 이것만은 반드시 알아야 하는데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신앙의 첫 걸음이다. 그것은 뭐니 뭐니 해도 하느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시다라는 사실을 믿고 인정하는 것이다. 하느님이 나의 창조주이시고 나는 그분의 피조물이라는 근본 인식 없이는 절대로 하느님을 향한 신앙을 가질 수 없다. 하느님을 향한 신앙의 첫 발자국을 떼는 예비신자들에게 깊이 심어주어야 할 기본 교리가 바로 이것이다.
세상에는 하느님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많다. 그런데 많은 교사들이 하느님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 대한 지식을 가르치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먼저 신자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하느님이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시켜준 다음 하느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기만 하면 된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통하여 하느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느님께서 내가 누구인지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당신에 대해서도 너무나 잘 가르쳐 주신다. 하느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에 대해 더욱 잘 가르쳐 주신다. 하느님에 대하여 알려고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다. 그 서두름도 또 하나의 교만이다. 나는 대부분의 신앙인이 오랜 신앙생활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에 많은 어려움을 느끼며 그래서 기쁘고 즐거운 신앙생활을 해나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하느님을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한마디로 신앙의 기초가 올바로 세워져 있지 않기 때문이다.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거룩하시며 참으로 위대하신 하느님은 우주 만물 그리고 나를 창조하셨기에 그분은 나의 주인이시다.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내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인식하고 인정해드린다면 신앙생활이 참으로 기쁘고 즐겁지 않을 수 없다. 하느님, 당신은 참으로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신 하느님, 당신은 피조물인 저를 당신의 모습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랑으로 말입니다. 당신의 지극하신 그 사랑은 또 저를 당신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우신 사랑의 기적입니다. 하느님, 나의 주님, 나의 아버지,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으로 뜨겁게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말을 마음에 새겨두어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
신명기의 이 말씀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다. 하느님을 믿는 신앙인은 누구나 반드시 이 하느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을 잘 알고 있던 율법학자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마르코복음서 12장 34절 그렇게 하여라. 그러면 네가 살 것이다. 라고 루카복음서 10장 28절에 말씀하셨다. 하느님 나라를 얻고 하느님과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이 계명을 지켜야 한다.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한 첫걸음이 바로 하느님은 나를 창조하신 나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며 그것이 틀림없는 진실, 진리 중에 진리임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하느님을 죽도록 뜨겁게 사랑하는 것이다. 천주교 서울대교구에서 운영하는 가톨릭 인터넷 굿뉴스를 통해서 보내드리는 소리도서는 저자와 출판사의 저작권에 관한 승인을 얻어 서울 성동장애인 종합복지관 녹음봉사회에서 녹음한 것입니다.